여러분, 지거국생이 명문대생보다 공기업 취업에 유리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학력자도 취업하기 힘들어 곡소리를 내고 있는 시대입니다. 많은 학생분들이 대학만 들어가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주변 선배님들의 취업 현실을 듣고 많이 당황하는데요. 그렇다고 인서울 상위권 대학을 간다 해도 취업의 문턱은 여전히 높게만 느껴지는 분위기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떠오르고 있는 방안이 있습니다. 바로 지거국 편입을 이용한 공기업 취업이에요. 왜 이 방안이 주목받고 있는지, 그에 대한 이유하고 지거국에 편입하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거국이란 지방 거점 국립대의 줄임말인데요. 거점 국립대 총장협의회에 가입된 전국 열 개의 국립대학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지방 국립대라고 해서 모두 지거국은 아닌 거예요. 서울대도 이 열 개의 국립대학 안에 포함되지만 일반적으로 서울대를 제외한 아홉 개의 지방 거점 국립대학을 지거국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부산대, 경북대, 강원대, 경상대, 전남대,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 제주대, 이 대학들이 지거국입니다. 그렇다면 요즘같이 취업이 어려울 때 왜 이 지거국 편입이 떠오르는 방안인지 아시나요? 현재 공기업들은 해당 지역 인재들을 일정 인원 우선 선발하는 법이 정해져 있어요. 이걸 지역 할당제라고 합니다. 이 지역 할당제 때문에 공기업이 채용을 할 때 삼십 퍼센트까지는 그 지역에 있는 대학 인원을 선발해야 합니다. 지역 할당제는 지거국뿐만 아니라 지방대를 다니고 있어도 해당되지만 지거국 학생분들이 선발 인원 자리를 거의 싹쓸이해 가서 사실상 지방대 출신으로 이 혜택을 받기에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공기업 취업에 있어 수도권에서 경쟁을 하는 것보다 지역 할당제를 활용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취업할 수 있겠죠. 또한 지거국 학생이 된다면 공기업 취업 시의 가산점은 물론 체험형 인턴, 장기 현장 실습 기회도 많고 공기업 합격에 필요한 엔씨에스를 준비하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학생분들도 있을 거예요. 공기업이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추천하는 거야? 공기업은 전국에 대략 삼백칠십 개 정도 되며 신입사원 평균 초봉은 삼천만 원 후반에서 사천만 원 정도입니다. 신입사원이 달에 삼백삼십만 원 정도를 수령한다는 소리인데 이십 대 평균 급여가 이백 초반대인 걸 고려한다면 급여에 대한 불만은 확실히 덜하겠죠. 정규직 일 인당 평균 연봉은 팔천에서 구천만 원 정도 됩니다. 높은 급여의 워라밸이 보장되면서 유연하게 근무가 가능하고 정년까지 보장되는 직업이다 보니 메리트가 상당한 거죠. 이쯤에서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지거국으로 편입, 공기업 취업 준비, 지역 할당제 이용, 공기업 취업 성공, 이 루틴대로 진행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거국의 수능이나 내신 통해서 입학하는 게 아닌 왜 편입을 추천드릴까요? 편입은 대학교에 삼 학년으로 입학하게 돼서 이 년 만에 대학을 졸업할 수 있습니다. 공기업 취업을 원하지만 그러기 위해 대학교에서 사 년이라는 긴 시간을 투자한다는 건 아무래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편입이 수능에 비해 난이도가 더 낮습니다. 수능이나 내신 같은 경우엔 인서울 상위권을 노리는 수준 높은 학생분들도 많고 공부해야 하는 과목 수가 많아 공부량이 방대해요. 하지만 지거국 편입은 인서울 상위권이 아닌 지거국만을 목표로 하는 학생분들이 대부분이며 전공 면접 혹은 전공 시험, 공인영어, 전적대 성적 이 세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거국마다 전공 면접을 보거나 전공 필기 시험을 보는 학교로 나뉘는데요. 전공 면접을 보는 학교는 대표적으로 전남대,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이고 전공 필기 시험을 보는 학교는 대표적으로 부산대, 경북대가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본인이 지원하려는 학과에 따라 면접을 볼지 시험을 볼지 다 다르니까 우선적으로 지원 학과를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공인영어는 토익, 토플, 텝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보면 돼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토익을 택하는데 비교적 난이도도 쉽고 대중화되어 있으니 토익을 추천드립니다. 토익 점수는 인문계열의 경우 구백 대 중후반, 이공계열은 팔백 후반에서 구백 중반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건 대략적인 점수대고 해마다 지원자 수준이 달라지니 맹신하시면 안 돼요. 어차피 토익은 고고익선이니 만점을 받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전적대 성적은 이름 그대로 이전 대학 성적인데요. 이 편입을 하려면 대학교를 최소 이 학년은 수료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대학 성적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아까는 편입하면 이 년 만에 대학 졸업할 수 있어 좋다고 해놓고 이러면 똑같잖아요. 제가 치트키 방법 알려드릴게요. 학점은행제로 팔 개월에서 일 년이면 지거국 편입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난이도도 일반 대학에 비해 낮은 편이고 점수평가 기준이 낮은 교육원에서 쉬운 과목들을 선정하시면 무리 없이 높은 성적 받을 수 있어요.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신다면 저에게 문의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취업시장이 아직까지 불안정하고 고용은 점점 축소되어 많은 학생분들이 불안감에 떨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대학 편입 방법만을 알려드리는 게 아닌 이걸 어떻게 취업에 녹여낼 수 있는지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학생분들의 취업 걱정이 조금이라도 덜어졌으면 하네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상황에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하는지 뚜렷한 계획이 안 짜진다면 아래 상담 링크 통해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희망을 잃지 말고 편입뿐만이 아닌 취업까지 성공하여 탄탄대로의 인생을 걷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가시TV 성희쌤이었습니다.